안녕하십니까. 게임 관한 쓰레기 같은 주제로 굳이 이런 걸 토론하는 시간, 영래기의 겜토론입니다. 새로운 컨텐츠의 첫 토론 주제는요, 세븐나이츠 과연 씹 갓겜일까? 아니다, 존망겜일까? 라는 주제를 놓고 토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세븐나이츠는 갓겜이다의 넷마블의 개돼지, 넷마블의 일시불 카드 흑우 무룩님 모셨습니다. 다음은 세븐나이츠는 똥겜이다의 응 존망겜, 응 가축겜 망무새 심주안님 모셨습니다.
응, 망게임.
그럼 먼저 무룩님부터 세븐나이츠가 갓겜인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세븐나이츠 모바일 게임을 한 번쯤 해보신 분들이라면 다들 아시죠? 이천십사 년 삼월 칠일에 오픈하여 지금까지 무려 오 년 넘게 서비스 중인 말 그대로 모바일계의 장수 게임입니다. 출시 초기부터 캐릭터를 수집하고 육성하는 재미는 물론 귀여운 에스디 캐릭터로 많은 유저들을 끌어모았고 그해 대한민국 게임 대상 후보에도 오를 정도로 높은 완성도를 보여주었죠.
아, 나왔죠, 장수게임. 오래되면 다 갓겜인가요? 서비스 기간으로만 본다면 그보다 먼저 출시했던 드래곤 플라이트나 몬스터 길들이기 같은 장수 게임들이 더 갓겜이겠네요. 아, 시청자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비교한 게임들 역시 분명 재미있는 게임이죠. 하지만 오래됐다고 다 갓겜인 건 아니란 얘기예요.
네, 뭐 다 맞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저는 세나가 갓겜이라고 생각해요. 우선 보는 즐거움이 있습니다. 캐릭터의 디자인이 매력 있는 건 물론이고 일러스트부터 쓰리디 모델링까지 퀄리티가 굉장하죠. 여기에 캐릭터마다 코스튬들이 다양하게 있는데 정말 안 사고는 못 배길 정도로 잘 뽑혀 있습니다. 특히 세나에서 보는 즐거움의 절정은 각종 스킬 이펙트들과 타격감에 있죠. 이거 보세요. 정말 굉장하지 않습니까? 이 정도 퀄리티는 모바일 게임 전체를 통틀어도 손에 꼽을 정도죠. 서비스한 지 오 년이 넘은 게임에서 개발진들이 이 정도로 신경을 써준다는 건 그만큼 세나가 유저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네, 뭐 저도 루비 모아서 하라는 스펙업은 안 하고 코스튬 모았던 사람으로서 그 부분은 인정할게요. 하지만 그것만으로 갓겜이라고 하기엔 너무 부족하지 않나요?
물론 세나가 갓겜인 이유는 이것뿐만이 아니죠. 요즘 모바일 게임과 과금 요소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인데 세나는 게임 초창기부터 지금까지 캐릭터의 레벨을 삼십까지 찍으면 캐시 재화인 루비를 주는 획기적인 시스템으로 무과금도 노력만 하면 충분히 게임을 즐길 수 있죠. 여기에 메이의 행운의 편지, 메이의 행운의 상자 등 저렴하면서도 효율이 좋은 과금 상품들로 소과금 유저들도 신경 썼고요. 이렇게 끌어들인 유저들 덕분에 상위권 유저들 역시 돈 쓸 맛이 나기 때문에 모든 유저를 만족시킬 수 있는 윈윈 전략이었죠.
에이, 그것도 다 옛날 말이죠. 요즘 세나를 좀 보세요. 매번 새로 출시하는 캐릭터마다 지나친 오버파워로 기껏 노력하거나 과금으로 키운 내 덱과 캐릭터들이 하루아침에 밀려나면서 무과금 유저들은 얻을 엄두도 안 나고 과금 유저들도 매번 거금을 쏟아부어야 하잖아요. 이건 신규 캐릭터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작년에 기존 각성 시스템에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신화 각성과 신화 스킬이라는 것이 새로 나왔는데 이렇게 밸런스 붕괴급 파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많은 유저들이 눈에 불을 켜고 달려들었죠. 하지만 신화 각성을 위해서는 신화 정수라는 다량의 재화가 필요하며 신화 스킬의 경우엔 스킬 북을 얻은 후 합성을 해서 원하는 스킬을 얻어야 하는데 말 그대로 합성이기 때문에 완전 랜덤입니다. 슬슬 머리가 아파오죠?
신화정수의 경우 컨텐츠를 통해서 무과금 유저들도 충분히 수급이 가능하거든요.
네, 가능하긴 하죠. 캐릭터 하나 각성시키는데 한 달 정도 걸리겠지만요. 하지만 가장 심각한 문제는 통수나이츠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유저들의 뒤통수를 매번 후려 갈긴다는 거예요. 가장 좋은 예로 스킬의 메커니즘이 있죠. 초반에 모든 피해 면역 스킬을 만들더니 이걸 이길 수 있는 관통 스킬을 추가하고 그 다음엔 관통마저 무시하는 불사 스킬을 추가하고 가위바위보처럼 돌고 도는 것도 아니고 매번 새로 나오는 스킬 메커니즘마다 기존 스킬을 무시하는 스킬만 주야장천 만들어내요. 그 와중에 장신구와 세공 시스템도 큰 문제입니다. 최근 나오는 장신구들은 성능도 성능이지만 확률이 극악이라 일반 유저들은 꿈도 못 꾸고 헤비 과금러들조차 부담되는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가죠. 이뿐이면 그나마 다행인데 기껏 비싼 돈 들여서 힘들게 맞춰놓은 액세서리가 만든 지 얼마나 됐다고 또 다시 출시되는 액세서리에 밀려 눈물을 머금고 다시 과금해서 새로 맞춰야 한다니. 오죽하면 충성심 높은 헤비 과금러들도 슬슬 지쳐간다고 말할까요? 이건 유저들이 개 돼지로 본다고밖에 생각할 수 없어요.
멍꿀, 아, 아니, 신규 캐릭터나 액세서리 문제는 최종 컨텐츠인 길드전이나 결투장 같은 피브이피를 진행하는 유저들한테나 그렇죠. 모험, 유일 던전 등을 주로 하는 유저들에겐 그저 먼 나라 이야기일 뿐입니다.
그럼 그 최종 컨텐츠 이외에 세나가 할 만한 게 뭐가 있죠? 예전에야 무한의 탑, 레이드, 보스전 등이 있었다지만 작년 삼월부터 스마트 모드라는 이름으로 통합되면서 그냥 회수 버튼만 누르면 끝이잖아요. 모험은 그냥 루비 수급용이고 기껏 해봐야 길드전 정도인데요.
아니, 스마트 모드는 매번 반복되는 노가다를 해야 하는 유저들을 위해 만든 컨텐츠입니다. 그리고 그것도 최소 한 번은 클리어해야 누를 수 있는 거예요. 컨텐츠를 클리어하기 위해서 내 캐릭터들을 성장시켜가며 덱을 짜는 것이 세나의 재미라고요.
자자, 두 분 진정하시고요. 심주안님부터 말씀해 주시죠.
세나, 이제는 놔줄 때가 됐죠. 여기 있는 이 펭귄놈이 망겜 망겜 거리는 이유 중 하나 기억하시나요? 게임이 너무 오래돼서 이제는 남아있는 유저 대부분이 고인물 뿐입니다. 피씨게임도 아니고 에프피에스나 엠오비에이 같은 실력 게임도 아닌데 모바일 알피지에서 신규 유저가 최소 이, 삼 년 이상은 플레이를 해온 유저들과 게임을 한다? 자신이 이 게임에 몇백씩 과금을 할 사람이 아니고서야 어떻게 고인물들과 비벼볼 수 있겠어요?
아니, 아무런 노력 없이 올드 유저들이랑 어깨를 나란히 하겠다고요? 주한님 양심 어디?
그래서 망게임이라고 하는 건데요.
<laughs> 아이, 아이, 그렇게 따지면 출시된 지 좀 된 게임들은 죄다 망게임이라는 겁니까? 그리고 세나에서도 그런 문제점들을 방치하고 있는 건 아닙니다. 신규 및 복귀 유저들에게 각종 혜택을 줘서 유저 간의 갭이 커지지 않도록 노력하고 있죠. 또한 공식 카페 활성화가 잘 되어 있어서 각종 공략들이 계속 최신화되어 덕분에 게임을 익히는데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게다가 신규 및 복귀 유저들을 환영하는 길드도 제법 많기 때문에 길드에 들어가서 기존 유저들에게 공략과 조언을 들을 수도 있고 함께 수다도 떨면서 즐겁게 게임을 할 수 있는, 이거 완전 갓겜 아닙니까?
공략만 보면 다 따라할 수 있나요? 각종 컨텐츠를 클리어하기 위해서는 그에 맞는 캐릭터들과 장비가 필요한데 언제 캐릭터를 뽑아서 키우고 언제 장비를 맞추죠? 그러는 와중에도 신규 캐릭터는 계속 나오고 기존 유저들도 메타가 너무 빨리 변해서 힘들어할 정도인데 신규나 복귀 유저들은 오죽할까요?
그치만 별다른 업데이트도 없이 매번 점검이 나는 게임들보다야 낫지 않나요? 그리고 신규 캐릭터가 나올 때마다 그 캐릭터를 쉽고 빠르게 얻을 수 있도록 패키지 상품이 함께 나오기 때문에 투자를 조금 한다면 그런 부분에선 스트레스를 받지 않을 수 있습니다.
무룩님이 말씀하신 패키지가 설마 이건 아니겠죠? 다 합해서 삼십팔만 오천 원. 그것도 신규 캐릭터가 나올 때마다 매번 투자를 조금 한다고요? 이게 조금입니까?
<laughs> 아이, 저걸 왜 다 사려고 하세요? 저 중에 하나만 사면 신규 캐릭터 얻을 수 있는데.
그럼 저거 하나 사면 레벨 사십짜리 신규 캐릭터 하나 얻을 수 있을 텐데 바로 투입이 가능한가요? 제가 알기론 세나는 오십이 만렙일 텐데요? 거기에 장비 슬롯도 뚫고 신화 각성까지 시켜주려면...
그걸 또 모아서 키우는 재미가 있는 거죠.
사냥이나 기타 컨텐츠에서 얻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뽑기로만 얻을 수 있는데 모아서 키운다고요? 이건 그냥 과금하라는 얘기밖에 안 되잖아요.
대신 각종 이벤트로 재화를 뿌리기 때문에 운만 좋으면 충분히 육성이 가능합니다.
그래봤자 언발의 오줌 누기죠. 과금을 하지 않으면 게임을 제대로 할 수조차 없다니 완전 망겜.
자꾸 망겜 망겜 하시는데 세나는 당장 구글 매출 순위만 따져도 상위권에 속하거든요. 잠깐 반짝 하는 게 그런 흔한 게임들과는 다르게 꾸준히 상위권을 지키고 있단 말입니다.
매출 순위만 높으면 갓겜인가요? 그럼 매출 순위 일 위인 리니지엠은 초초 갓겜이겠네요.
네, 두 분 말씀 잘 들었고요. 오늘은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세븐나이츠는 갓겜인지 망겜인지는 시청자분들이 판단해 주시는 걸로 하죠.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을 공유해 주세요. 지금까지 영래기의 겜토론 영래기였습니다.